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선생님 이번 시간에도 12월 띠별 운세, 예, 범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아, 범띠 하면 또 의리도 있고 욕심도 있고 카리스마도 있고 진짜 누구 말보다는 절대 안 지죠.
예, 맞아요.
승부욕도 강하고.
예.
근데 하지만 그렇게 해줘도 덕이 없어서 맨날 까요.
아유.
그래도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많이 비웠으면 좋겠어.
음,
많이 많이. 네, 많이 내려놓으시고 이제 내 거 이제 그래 띠 분들이 다 똑같지만 아주 절대 이제 옆에 누구 신경 안 써.
음,
그런다가도 또 이렇게 보면 또 어떻게 보니까 자꾸 신경을 쓰는 거지.
네.
24세 무인생 여러분, 올해는 그래도 많이 힘들었는데 내년에 12월, 아직까지는 조금 12월 점사를 보고 있고 내년까지 같이 보고 내년 보고 있는 건데, 그래도 내년에는 나의 해.
네.
범띠는 또 내년에는 임인년 범띠 나의 해거든요. 그래서 군대도 갔다 왔다든가 대학교를 다 여성분들은 대학교도 다닌다든가 하고자 하는 일 욕심, 또 친구하고 사귀다가 헤어져갖고 울고 불고 하시는 분들.
예. 아, 웃으면 안 되는데.
네.
<laughs> 네.
근데 또 막 참 매달렸는데 뒤도 안 보고 가시는 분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요즘에는 이 젊은 분들이 점사를 보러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속상하고 언제 오냐, 막 인연이 끝났냐, 막 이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무인생 여러분들은 욕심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야무지게 잘 할 거예요.
네. 네.
그리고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뭐든지 군대 가서 요즘에는 군대도 참 좋아졌더라고.
네. 그럼요.
근데 거의 뭐 이제 24살 5이면 와서 또 복학할 나이고.
예.
그리고 36 병인생. 이 분들은 지금 내년에 첫 번째 성주운의 대운이 들어와요.
아, 네.
10년 운. 그러니까 자기 해고 이러니까 물론 이런 데 다니시는 분도 있고 안 다니시는 분도 있는데 이 성주운 대운은 꼭 받으셔야 됩니다.
네.
그것도 1년짜리도 아니고 10년짜리예요. 그래야지 자기 받아는, 왜냐면 모르잖아요. 인간은 몰라.
음,
그래서 이런 게 이렇게 문서운도 있고 이렇게 일이 잘 된다 이럴 때는 다 운을 받아놓고 해놓고 나니까는 선생님들이 또 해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분들은 승진, 승진이 많이 되고 자리 이동, 이직, 그런데 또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분들은 또 나라밥을 많이 먹고 있어야지만 자기가 편해.
네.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많이 못 가고 조금 많이 풀렸잖아요. 네, 해외도 가셔야 되는 분들이에요. 이 범띠 분들은.
네.
다 범띠든 뭐 띠가 다 세신 분들은.
네.
근데 올해 이 36인데 37 되는 분들은 내가 볼 때는 문서도 보이고 재테크하는 것도 보이고, 그러니까 하시는 건 야무지게 잘 하실 것 같아.
네. 음.
근데 이분들도 절대 돈을 주면 안 돼요.
어.
자꾸 왜 돈을 오늘은 왜 돈 주지 말라 그랬겠어. 지금 나도 이거 안 돼, 나도 모르겠어.
네.
자꾸 돈 주지 말래. 그래서 뭐 그러니까 돈 주지 마세요. 왜 자꾸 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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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지? 그러니까 올 내년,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면서 각박하고 힘드니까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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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시나 봐.
맞아요.
그러니까 자꾸 내가 오늘은 내 입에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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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해.
음.
그리고 48 갑인생 여러분, 그래도 올해까지는 룰루랄라를 하신 분들이 많고, 또 백신 맞아서 또 아프신 분들도 있고 좋으신 분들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근데 내년에는 뭐 범띠 해지만 아홉수에 걸려 있고 이러니까 이분들은 액살풀이는 꼭 액매기는 하고 가셔야 되고, 이제 왜 문자가 오고 카톡이 오더라고요.
네. 네.
선생님 왜 그런 거 이런 거는 왜 풀으란 소리 안 하시냐고.
<laughs>
<laughs> 그래서 아니 본인들이 알아서 잘 하니까 내가 그랬더니 그런 것도 한 번씩 올려주세요 이러더라고.
선생님 말씀하셔서 생각났는데 어떤 분이 이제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코로나 때문에 죽는 사람보다 백신 맞아서 죽는 사람이 더 많다.
음. 음.
<laughs> 이런 글을 올린 사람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네, 맞아요.
기억이 나가지고.
응.
예.
그러니까 그런 것도, 그러니까 많이 주위에서 그런 거를 많이 보니까 막 좀 근데 이 48 갑인생 이분들도 머리가 좀 아플 것 같아.
맞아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시는 것 같아.
음. 네.
그래서 조금 내년 수에는 운전을 하고 다녀도 사고수, 차 꿈자리가 사납다 느낌이 본인들이 촉이 되게 빨라요.
네. 네.
그래서 본인이 좀 꿈자리가 안 좋다 그러면 차를 좀 놓고 가실 수 있으면 놓고, 아니면 꼭 가셔야 된다 그러면 좀 천천히 조심조심.
절대 음주운전은 안 된다.
아유, 절대 그거는 안 되고요.
예.
그거는 당연히 안, 요즘에는요.
그렇죠.
그리고 젊은 분들이 더 잘 지키시더라고.
예. 아, 그래요?
뭐 옛날에는 그리고 또 너무 막 굉장히 강화됐잖아요.
예.
그래서 안 되는 건 아는데, 12월 달도 그렇지만 내년에도 얘기해 드리는 거니까 절대 조심조심.
음. 그렇죠. 네.
그리고 60세 임인생 여러분들 그래도 고생 많이 했고 힘들었고 하는데 내년에는 그래도 나의 해.
음.
문서도 보이고 뭐 사업문도 보이고 영업문도 보이고 프리랜서로 하시는 분들도 많이 좀 바쁘게 움직이실 것 같아.
네.
근데 이제 코로나는 갖고 가야 되잖아요. 그죠? 아직까지는 근데 마스크를 싹 벗는 날이 왔으면 좋겠고요.
네.
근데 나의 해고 하고 하지만 좋을 것 같아. 좋은 일이 참 많을 것 같아.
음.
그래도 사업을 한다든가 뭐 이 제자기를 간다든가 이러면 많이 바쁘게 움직이실 것 같아.
네.
그래서 좋은 저기 근데 이제 스트레스를 조금 그래도 받겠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심하시고 살면서 스트레스 없는 게 어딨어요.
그렇죠.
다 있지.
맞아요. 아.
그렇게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72세 경인생 여러분. 아, 경인생은 또 좀 꼼꼼하고 찬찬해요.
음.
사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저기 뭐야 60세 임인생보다 72세 경인생 같은 범띠인데도 이 72세 경인생 분들은 좀 꼼꼼하고 찬찬하더라고 또 생각밖으로.
네. 네. 네.
근데 73세가 됐으니 자기가 좋아하는 거, 갖고 있는 걸 잘 지켰으면 좋겠고 건강, 다리도 뭐 물론 그 안에도 안 되신 분들도 아프겠지만 무릎, 관절, 그런 거를 좀 관리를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예.
그래도 지금까지 범띠 분들 운세였습니다.
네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laughs>